자, 이번 시간에는 단어 두 개를 살펴보겠는데요. 자, 이 첫 번째 단어가 condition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conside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nsider. 자, 이 condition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다 아시는 그런 단어인데요. 상태나 조건을 얘기하죠. 자, 우리 흔히 명사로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 함정이 이 동사로도 많이 쓰인다는 거거든요. 동사로 많이 쓰이면 뭐 이렇게 조건을 내걸다, 조건을 내걸다, 뭐 조건부로 하다, 그리고 뭐 어떤 뭐 컨디션을 조절하다, 뭐 조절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조절하다. 컨디션, 어떤 그 상태로 맞추는 거죠. 어떤 상황에 맞추는 거죠. 자, 그래서 동사로 굉장히 또 많이 쓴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고요. 일단 컨디션은 명사 예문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명사로는 상태나 조건, 동사로는 그런 상태나 조건을 뭐 내걸다, 아니면 그런 상태나 조건이 되도록, 상태가 되도록 조절하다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뭐 conditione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nditioner. 자, 그래서 냉방 난방 장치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에어컨이라고 부르는 이 에어컨을 air conditioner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이 conditioner, condition, 그런 조건을 만드는데 조건을 만드는 장치라까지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자, 그래서 뭐 여기서는 냉방 장치가 되겠죠. 그리고 난방 장치는 conditioner라고 잘 안 그러고 그냥 히터라고 하고 말거든요. Heater. 이렇게 히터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air conditioner 하면은 주로 냉방 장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문이 하나 있습니다. The doctor says your condition is better. The doctor says your condition is better. 자, 의사가 말한다. 너의 your condition, 조건 상태가 your condition is better. 상태가 좋아졌다고 말한다. The doctor says your condition is better. The doctor, 그 의사는, 여기서는 그라는 해석을 안 했는데요. 뭐 해도 됩니다. 그 의사는 내 건강 상태가 좋아졌다고 말한다. The doctor says, 그 의사는 말한다. Your condition is better. 너의 조건이, 혹은 여기서 조건보다는 상태가 더 낫겠죠? 상태가 좋아졌다고 말한다. The doctor says your condition is better. 자, 그리고 다음 예문이 있습니다. We agreed to rent the house on condition the roof be repaired. Repaired. 자, 어려운 예문인데요. We agreed to rent the house on condition the roof be repaired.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뭐 agree는 동의하다고요. 동의하다인데 D가 있죠? 그래서 과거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We agreed. 우리는 동의했다. To rent the house. 이 rent란 단어가 이게 상당히 까다로운 단어입니다. 이 rent란 단어가. 자, 이렇게 보시면 rent란 단어는 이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거든요. 이 명사를 쓰면은 뭐 이 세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집세, 가게세 할 때 그 세가 되거든요. 뭐 임대료가 됩니다. 임대료. 임대료가 되는데 사실은 임차료도 돼요. 임차료. 뭔가 이제 임대하면은 이 가게나 어떤 세를 놓는 거고 그리고 임차하면은 빌려주는 거죠. 자, 근데 합해서 이제 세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렌트를 명사로 써도 이렇게 어려운데 뭐 임대료도 되고 임차료도 되는데 이걸 동사로 써도 둘 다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임대하다도 되고 임차하다도 됩니다. 임차하다. 임차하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이 단어가 반대어 단어를 찾으려면 이 단어가 바로 그 반대어예요. 렌트란 단어가 임대도 되고, 그러니까 돈 받고 빌려주는 임대도 되고, 그리고 돈 내고 빌리는 임차도 됩니다. 그래서 렌트란 단어가 이게 굉장히 헷갈린 단어인데 이 영어에서는 이런 단어가 몇 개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임대하면은 예문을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임대할 때는 이 rent하고 rent에서 그 무엇을 임대하는 거니까 여기 그 물건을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 해서 주로 이제 사람에게 임대를 하게 되겠죠. 이렇게 씁니다. 이제 주어가 렌트를 하는데 그 무엇을 누구누구에게 하면은 이때는 임대하다라고 해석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임차하다는 주어가 이 렌트를 하게 됩니다. 렌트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그 무엇을 렌트를 하게 되겠죠. 이때는 from을 쓰게 됩니다. From을. 그럼 from을 누구로부터? 그러면 여기서 사람이 주로 있겠죠. 자, 그러면 주어는 렌트를 하게 되는데 그 무엇을 누구누구로부터. 이때는 임차하다가 됩니다. 임차하다. 자, 그래서 이 단어로만 보면 이 rent나 이 rent나 여기서는 임대하다가 되겠죠. 임대하다. 차이가 없는데 이 to하고 from 때문에 to는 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빌려주는 거니까 임대하다라고 우리말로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이 from은 누구누구로부터 임대하는 거니까 임차하다가 됩니다. 자, 이 굉장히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는 단어인데요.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we agreed to rent the house. 자, 그러면 여기서는 from도 없죠? From도 없는데 우리 상황을 보면은 we agreed, 우리는 동의했다. To rent the house. 이때는 빌려주는 겁니다. 빌려주는 거. 왜 빌려주는 아, 빌려주는 게 아니라 빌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려오는 거라니까 좀 이상하네요. 집을 자기가 돈 내고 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돈을 주고 빌려서 뭐 이렇게 세 들어 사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we agreed to rent a house. 우리는 동의했다. 세 들어 살기로. 여기서는 빌리기로 했다 여기 있죠. 그 집을 그 집 안에 세 들어 사는 거죠. 근데 돈을 내고 사는 게 아니라 on condition, 그런 조건으로. 자, 그런 조건인데 어떤 조건이냐면 the roof be repaired. The roof be repaired. 그 roof가 지붕이죠. 자, 이 동사로 쓰면 또 지붕을 얹다 이런 뜻도 됩니다. 명사에서 이제 동사 쓰면 지붕을 얹다. 지붕을 자, 얹다인데 여기 니은이 있죠? 니은이 더 있어야 되죠? 니은. 지붕을 얹어서 이렇게 뭐 새로 공사하거나 renovation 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는 명사니까요. 근데 on condition, 어떤 조건인데 그 조건이 the roof be repaired. 자, repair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repair가 역시 이제 명사는 수리가 되고 동사는 수리하다가 되는데요. 수리하다가 되는데 자, 여기서는 동사의 과거 분사로 봅니다. 자, be동사 여기 있고 그리고 과거 분사에서 수동태가 됩니다. 이 be동사는 원형입니다. 원형, 동사의 원형. 자, 그래서 이 원래 여기 앞에 이제 should 정도가 좀 있어야 되는데 should가 없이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동사 원형만 쓰고 그러면 on condition the roof be repaired. 그럼 이제 지붕이 수리되어진다는 조건으로 우리는 동의했다. 그 집을 빌리기로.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집에 빌려서 그러니까 집을 세 들어 살면서 돈을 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집을 roof가 좀 이렇게 지붕이 망가졌나 보죠. 우리 지붕을 수리해주고 그걸 이제 다시 렌트 임대료 대신에 이제 지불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좀 어려웠는데요. 이 렌트 잘 기억해 두시고요. We agreed to rent a house on condition the roof be repaired. We agreed to rent a house on condition the roof be repaired. 자, 어려운 단어, 단어는 어렵지 않은데 쓰임이 좀 어려웠었군요. 자, 그리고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consider. 이 consider는 뭐뭐 하게 생각하다인데 사실은 그냥 생각하다는 think라고 다 알고 계시죠? 자, think 말고 이 consider를 쓰면은 곰곰이 고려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고려하다. 그러니까 생각을 아주 곰곰하게 곰곰이 하는 겁니다. 동사로만 쓰이죠. 자, consider, consider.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 혹은 고려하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예문이 두 개 있는데요. I'm considering withdrawing money. I'm considering withdrawing money. 나는 고려하고 있는 중이다. 자, 근데 여기서 이 consider는 항상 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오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나는 생각하고 있는데 to withdraw가 될 수가 없습니다. To withdraw. 자, 이 withdraw라는 단어는 이 뭐 후퇴하다 이 명사로 후퇴하다도 되고 여기서는 돈을 인출하다라도 됩니다. 돈을 인출하다.
자, 돈을 ATM 기계에서 후퇴시키는 거죠. 그래서 인출하다가 됩니다. 물론 이 싸움이나 뭐 전쟁이나 이런 데서는 withdraw 하면은 이제 후퇴가 됩니다. 퇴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consider라는 동사가 있으면, 물론 여기서는 현재 진행형으로 쓰였고요. 동사가 있으면 항상 동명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I'm considering withdrawing the money. I'm considering withdrawing the money. 뭐 the가 있으면 더 나을 것 같군요. 근데 여기서는 the가 없죠. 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I'm considering. 나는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Withdrawing money 혹은 withdrawing the money. 나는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이 인출하는 거를, 돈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I'm considering withdrawing the money. The가 있는 게 훨 낫군요. 자, 두 번째 예문도 있습니다. I considered the food excellent. I considered the food excellent. 나는 생각했다. 자, 여기서 여기는 훌륭했다가 아니라 생각했다가 맞습니다. 생각했다. 곰곰이 생각했다. 여겼다. 근데 나는 여겼다. 생각했다. The food, 음식을. 자, 음식이 아주 맛있는 상태. 여기서는 excellent, excellent 하면 훌륭하다죠. 지금 여기 훌륭하다인데 저 훌륭했다가 아니라 나는 훌륭하다고 생각했다가 더 낫습니다. 나는 그 음식이, 여기 food이 the가 있으니까 그 음식이 훌륭하다고 생각했다. 이게 훨씬 더 낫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의역을 많이 해버렸네요. 자, 그러면 I considered, 나는 생각했다. The food, 음식을, 음식이 excellent, 아주 훌륭한 상태. 우리가 문법을 많이 하신 분께서는 I는 당연히 주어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considered, 과거로 동사고 the food, 그리고 이 food이 어떠한 상태냐는 거를 상태라는 것을 알려준 보충 설명해 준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뭐 이렇게 오형식 문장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만약에 이런 문법 용어가 너무 귀찮으면은 그냥 나는 생각했다 그 음식을, 저 음식이 excellent 한 상태라는 걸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직독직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I consider the food excellent. I consider the food excellent.